하나뿐인 지구, 아름다운 지구를 지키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청정한 우리 삶의 터전이 사라지는 걸 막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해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고마운 선물, 친환경 신재생에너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직 낯설기만 한 신재생에너지의 세계, 알고 있는 것보다 궁금하고 모르는 것이 더 많습니다. 기존의 화석연료를 재활용하거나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 이용하는 에너지를 일컫는 말로 태양, 풍력, 지열에너지 등을 뜻하는 그것. 여러분은 신재생에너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 신재생에너지 정책은 어디까지 와 있는 걸까요? 최고의 에너지 정책 전문가로부터 궁금증에 대한 속 시원한 대답을 들어봅니다. 우리가 찾는 정책 전문가가 있는 곳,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한국에너지공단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 신재생에너지 정책실 김성수 실장을 만났는데요.
가정용이 한 백십 원 정도 되니까 십분의 일 가격 정도 되는데 이렇게 약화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와 반대로 해외 통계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이런 정도로. 풍력도 마찬가지고요. 염분의 농도가 높아서 농사짓기에 부적합한 간척지, 그런 데는 이런 면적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대규모 집적화식 설비가 하기 때문에 계통성이 떨어져요.
이십오 년 넘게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일하면서 신재생에너지의 보급과 활성을 위해 일해온 그와 함께 신재생에너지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네, 저희 한국에너지공단은 어, 우리나라가 어, 필요한 에너지를 전량 해외에 수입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 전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국가 에너지 효율 향상을 통한 에너지 수요 관리를 전담하는 국가기관이고, 어, 이와 함께 에, 석유라든지 석탄 이런 기존 화석연료를 어, 신재생 에너지와 같은 청정 에너지로 어, 대체해서 어, 온실가스를 줄이고 또 국가 에너지 안보를 기하는 어, 그런 중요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에너지원의 비율은 석탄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원자력 삼십 퍼센트, 가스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신재생에너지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에 정부는 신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정책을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을 통한 생산 비중을 줄이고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이십 퍼센트까지 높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한국에너지공단, 그중에서도 신재생에너지 정책실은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신재생에너지의 보급 확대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일반 가정집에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해 더 많은 국민이 신재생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 그런 사용량이 한 달에 얼마, 몇 킬로와트 아워였었나요?
만,
아, 만 칠백구십 원이나 받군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야.
예. 이거를, 이것도 지금 하고 싶은데,
네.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한 가정은 이전에 비해 전기료가 크게 줄었습니다.
저, 조리 기구죠. 그게 이제 그, 저 전기레인지라고 그러나? 예, 그걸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주로 생활하는 게 들어있는 냉장고, 더울 때는 에어컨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뭐, 그 정도죠. 전에는 한 십여만 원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만 한 오륙천 원? 육칠천 원?
전기요금이 십분의 일로 줄었다. 또는 전혀 전기요금을 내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사실은 이게 사업자이기 때문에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니까 사실은 일, 일정 부분 요금을 내는 것처럼 비춰지는데 실제는 백 퍼센트 자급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발전량이 삼백 킬로와트 아워 정도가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양이 통상 삼백 킬로와트 아워에서 삼백오십 킬로와트 아워 정도라고 보면 거의 백 퍼센트 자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남을 수가 있습니다. 전기가 소비량보다 많아서. 그럴 경우에는 한전 계통으로 역송을 하고 다음 달 요금으로 상계받는 구조로 돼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더운 여름철 에어컨 전기료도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아, 이거 뭐 처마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설치를 잘 해냈네요. 이거 처음에 설치할 때 이게 경사각이나 일조량이 중요한데 다 컨설팅을 받으셨나 보죠?
아, 예. 예, 예, 예. 예.
사업자들한테. 이게 뭐 가동하는 중간에 이게 말썽을 부리거나 뭐 이런 경우가 좀 있었나요?
아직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야, 그러니까 요 이 지붕에 지금 기와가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외국 같은 경우는 요 그 태양광 모듈을 이 기와처럼 만들어서 기와 형태로 시공하는 태양광 집열판도 최근에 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아주 좋겠네요.
그러니까 건물의 단열재나 외피, 그 다음에 대형 상업 건물 같은 경우는 커튼 월이라고 써요, 전면에.
예.
그거를 이런 태양광 모듈 집열판으로 붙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이렇게 건축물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 효과가 있는 겁니다.
어, 아,
삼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고자 하면 통상 시중에서 칠백만 원 내지는 팔백만 원 정도의 소요비용이 들-, 어, 들어갑니다. 근데 국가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보조해주는 사업을 시행하고 있고요. 또 지방자치단체에 따라서 추가 보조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부담은 그렇게 크지 않은 편입니다. 정수기를 렌탈해서 쓰는 것처럼 일정 기간 동안 비용을 분납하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그 시설이 자기 것이 되는 것처럼 칠 년이 지나면 내 시설이 되어서 전기를 자급할 수 있는 구조고요. 소비자들께서 원하면 우수 기업들을 추천해서 뭐 에이에스라든가 유지관리, 설치의, 어, 뭐 각도라든가 설치 장소 같은 걸 찾아주는 역할을 대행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인체에 영향이 없는 아주 친환경적인 소비라는 거죠. 주변에 혹시 이웃들이 이렇게 여쭤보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제가 그, 해서 저쪽 집, 한 집, 예, 예, 예.
네. 아, 했어요? 권장했어요?
내가 저 이렇게 이게 좋다.
<laughs> 네. 네네네.
그랬더니 했습니다.
바로 하셨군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이게 입소문을 타면서 많이 설치가 되고 있어요.
예, 예.
어, 우리나라는 현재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한 칠 퍼센트 수준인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것을 이십 퍼센트까지 어, 높여나간다는 게 정부의 계획입니다. 에, 그래서 한국에너지공단은 각 지역의 가정, 건물, 또 뭐 수상 태양광이라든지 또 해상 풍력, 이러한 저희 나라에 맞는 어, 그런 신재생 에너지원을 어, 발굴해서 어, 적극 어, 보급해 나가도록 어, 그렇게 할 계획이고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태양광 발전기가 설치된 가정집은 약 삼십만 가구. 앞으로 그 수는 점점 늘어날 전망입니다. 설치를 원하는 가정은 한국에너지공단에 문의를 하면 설치 방법과 비용, 모든 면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태양광 에너지 관련 또 다른 현장을 찾아 나선 김성수 실장과 팀원들.
신재생 관련 부서가 두 달 전부터 구체제에서 실체제로 격상이 되고, 그 다음에 아울러서 그 지역에 민간 어떤 공장 건물 등이 있어요.
이번에 찾아간 곳은 신재생 에너지를 생산, 수도권에서 사용하는 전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는 한국전력공사 남동발전소입니다.
아, 다양하네요, 보니까.
태양광 발전소, 해양수 수력발전소, 국산 풍력발전단지를 갖추고 있어 우리나라 신재생에너지 사업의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는 곳입니다.
근데 이제 공장의 지붕 같은 데를
그야말로 우리나라 신재생 에너지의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는 알피에스 제도라고 하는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자 제도를 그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그 오십만 킬로와트급 이상의 발전소를 보유하고 있는 열여덟 개 발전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들은 그 발전소에서 생산하는 양의 십 퍼센트를 이천이십삼 년까지 신재생에너지를 통해서 발전하도록 의무화시킨 제도가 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한 사 퍼센트 정도를 의무화시켰고요. 본인 스스로 자, 그 자가 그 설치를 해서 그 충당하지 못하는 것들은 시장에서 구매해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우리 생활 곳곳 더 많은 분야에서 태양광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연구 개발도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벼농사 농지에 태양광 판넬을 설치 활용하는 프로젝트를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삼천포 화력 같은 경우는 벼농사 위에 태양광을 설치를 해서 거기에서 태양광 발전과 벼농사를 함께 이렇게 하는 그런 모델을 시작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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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가대를 이거 높여야 될 거 아니에요?
높이는데 그것은 이제 적정하게 어느 정도 높여야지 벼농사가 햇빛을 받는지 그런 걸 연구를 다 기초 연구가 된 상태에서 그것은 이미 일본에서 벼농사하고 태양광을 같이 하는 그런 모델이 있어서, 예.
예. 예. 예. 아. 아, 그렇게. 예. 맞아요. 일본 이 모델 있죠. 맞아, 맞아요.
거기에 우리가 현장 방문을 하고 어, 설명을 듣고 우리나라가 거기에 벤치마킹하고 최초로 이제 백 메가, 아, 백 킬로와트를 지금 설치했습니다.
아. 네네네. 백 킬로와트요?
그래서 이제 우리 영흥본부에서는 이번에 포도밭에, 포도밭, 포도의 재배와 함께 태양광 발전도 같이 하는 그런 사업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예, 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네네. 아, 영농 복합형으로요? 그것도 의미가 있겠네요.
예, 예.
그죠?
그래서 포도밭의 그 확장성, 이 포도 태양광 확장성 이런 거 보면은 괜찮다.
어. 네. 됩니다.
조례 때문에 태양광이 거의 다 막혀 있고 이러는데 그게 가장 큰 이슈거리고요.
막혀 있죠. 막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민 수용성은 주민들이 참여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우대를 해주겠다.
예.
그리고 주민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도록 금융 지원도 해주고 알이씨 가중치도 우대해주고 판매도 돕겠다.
저희들이 이렇게 선도적으로 가고 이렇게 함으로써 또 파급되고 이러면은 하여튼 이천삼십 년 이십 퍼센트의 신재생 에너지 비율은 달성을 하고, 저희 회사는 오 년 앞당겨서 이천이십오 년에 신재생 에너지 비율을 이십 퍼센트, 오 년 앞당겨서 이십 퍼센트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반드시 달성할 수 있을 거로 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신재생 에너지원은 태양광과 태양열 그리고 풍력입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이십 퍼센트까지 늘리기 위해서는 다양한 신재생에너지원이 필요하고 개천이나 강, 호수 등의 물의 흐름으로 얻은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하여 만 킬로와트 이하의 전기를 발생시키는 소규모 수력발전인 소수력발전도 그 한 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세계 최고의 기술 수준을 자랑하는 조력발전이 있습니다.
조력발전의 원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썰물과 밀물 사이 조수간만 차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밀물 때 높은 수위를 이용해서 물이 들어오고 썰물 때는 그 물을 빼서 낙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밀물이 됐을 때 바닷물이 높이가 높아지고 저희 호수는 낮, 낮, 낮습니다. 따라서 높은 물이 발전기를 통해 들어오면서 저희 발전기를 회전시켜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서해안과 남해안은 굴곡이 심한 크고 작은 만이 발달해 있습니다. 조수간만의 차가 발생하는 하구와 만을 방조제로 막고 발전기를 설치하여 에너지를 얻는 조력발전에는 최적의 입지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세계 최대 규모의 조력발전소인 한국수자력공사의 시화 조력발전소가 들어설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저희 발전소의 규모는 세계에서 가장 큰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발전 이백오십사 메가와트, 메가와트로서 이 위, 이 위는 프랑스 랑스 이백사십 메가와트 아워입니다. 또 발전량 같은 경우 연간 한 오백오십이 기가와트 아워를 생산하고 있고, 이 양은 약 오십만 명의 가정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조력발전소뿐만 아닙니다. 신재생에너지 발전소는 앞으로 더 많이 건립될 예정입니다.
어, 이 신재생에너지 산업은 성장 산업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 산업을 통해서 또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동력 산업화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에너지 저장 장치 같은 이차 전지 산업은 우리나라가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아이티 기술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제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기에 그 가장 좋은 산업이 바로 이 신재생에너지 산업입니다.
그중 가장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 풍력발전소입니다.
바람의 힘을 회전력으로 전환시켜 전기를 만들어내는 풍력 발전은 크게 육상 풍력과 해상 풍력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세계적으로 해상 풍력 개발이 급성장하는 추세인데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우리나라는 해풍을 이용한 풍력 발전에 유리한 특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산업을 이끌어갈 주역으로 풍력 발전이 손꼽히는 이유입니다.
결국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입지 문제인데, 입지는 우리나라 이제 국토가 딱 제한돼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뭐 농사가 잘 되는 지역이나 아주 우량한 토지 같은 건 안 되고, 휴경지, 그 다음에 그 사실은 지금 현재 농사를 못 짓고 있는 땅, 그 다음에 간척지 중에서도 대규모 간척지 중에서도 염분 때문에 농사가 안 되는 곳들, 그 다음에 천수답 뭐 많잖아요. 천수답, 기계농이 안 되는 곳들, 이런 것들을 우선을 하고, 그 다음에 구축물들, 공장의 지붕이나 뭐 옥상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 그 다음에 이제 남동발전도 마찬가지지만은 주차장의 여유 공간들, 이런 것들이 앞으로 보급할 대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굳이 그런 것들 산지를 뭐 이렇게 막 깎아서 난개발하는 하는 거는 저희들도 반대예요. 뭐 다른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정책을 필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많이 발전 사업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익을 공유하는 형태로 그렇게 가야만 주민 수용성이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방금 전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발전소를 지으려면 생산된 전기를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계통이거든요. 계통이 포화가 되면 발전소를 지어도 보낼 수가 없으니까 그런 투자가 이제 선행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신재생에너지는. 그 세 가지 부분만 해결되면 신재생에너지 삼공이공 달성하는데 별 문제 없습니다. 남동발전은 오 년을 앞당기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목표를. 이렇게 이제 공격적이고 가능한 영역들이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의 청정한 미래를 이끌어갈 신재생에너지. 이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의 김성수 실장, 그리고 관련 기관의 많은 사람들. 신재생에너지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하고 더 많은 국민이 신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그날을 위해, 그리하여 삼공이공 신재생에너지 정책의 성공을 위해 그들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들이 있어 대한민국의 희망은 온에어입니다. 태양광은 날씨가 흐릴 때, 풍력은 바람이 안 불 땐 어떻게 하나요? 흐린 날에도 소량의 발전량 생산이 가능한 태양광, 바람이 불지 않아도 대기하고 있는 풍력에너지. 태양광과 풍력에너지의 가장 큰 단점, 바로 원하는 시간에 전력 생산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에스에스 기술로 날씨가 좋을 때 미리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사용 가능하답니다.
신재생에너지 설치 방법과 비용은 개인 구매 또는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진행하는 주택지원 사업 및 대여 사업이 있습니다. 주택지원 사업은 신재생에너지 설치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 태양광 대여 사업은 기본 약정 기간 동안 정해진 금액을 납부해 기간 종료 후 본인 소유로 전환되는 사업. 삼 킬로와트 이하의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시 칠백에서 팔백만 원의 비용 소요. 정부에서 약 오십 퍼센트 지원, 각 지자체별 별도 추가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에 있는 홈페이지 주소와 콜센터 전화번호를 통해 확인해 주세요.